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마포보틀 시간이 찾아왔습니다. 와. <laughs> 예. 과일을 이용한 음료 어떠셨을지 모르겠어요. 꼭 자몽, 라임, 레몬뿐 아니라 다른 과일들 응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
여러분들 혹시 공차에서 파는 밀크티 드셔보셨을까요? 오늘의 마포보틀 메뉴는 바로 흑당 밀크티입니다.
우와, 밀크티를 집에서도 만들어 볼 수 있다니 정말 기대되는데요.
네.
자, 그럼 한번 같이 만들러 가볼까요?
출발!
출발! 그럼 준비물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?
네, 흑당 밀크티 준비물은 저희가 나누어드린 얼그레이 티백, 그리고 설탕, 그리고 우유와 흑당 시럽이 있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티백을 우릴 뜨거, 뜨거운 물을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자, 그럼 시작해볼까요?
네, 일단 뜨거운 물 오십 밀리리터를 유리컵에 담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그리고 얼그레이 티백 두 개를 우릴 건데요. 예, 얼그레이 티백을 뜯어서 이게 따뜻한 물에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일단 여기서 삼, 사 분 동안 우려줄 건데요. 이게 팁이 이렇게 꾹꾹 눌러주면서 다 완전히 우려 나오게 꾹꾹 눌러주는 것이 포인트입니다.
삼, 사 분 정도 두면 된다는 거죠?
네, 이렇게 우리고 삼, 사 분 정도 둔 뒤에 티백을 빼고 이제 밀크티를 만들어 볼 거예요.
네.
네, 삼, 사 분 동안 우린 얼그레이 티백을 빼주세요. 빼고 저희가 나눠드린 설탕 세 봉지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
아, 설탕 세 봉지 다 넣었나요?
네, 다 넣어요. 그리고 설탕이 잘 녹게 저어주세요.
컵 끝까지 저어야 되겠어요. 설탕이 잘 녹으려면.
네, 설탕이 잘 이렇게 잘 저어주시면 되겠습니다.
설탕이 잘 녹게 저어주세요.
잘 저어주시고 이제 흑당 시럽을, 흑당 시럽을 컵 주위에 둘러주세요.
흘러내리는 모양이 예쁘겠네요.
네, 이렇게 둘러주시고 얼음과 미리 계량해둔 우유를 넣어주세요.
우유는 몇 밀리 정도 들어가나요?
우유는 이백 밀리리터, 이백 밀리리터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
저희가 나눠드린 팩을 한 번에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 넣고 아까 우린 얼그레이를 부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그럼 흑당 밀크티 완성이 되겠습니다.
완성!
네, 이제 공차에 가지 않고 집에서 밀크티를 맛볼 수 있겠죠? 네, 박연지 선생님 한번 드셔보시겠어요?
네, 그럼 제가 만들어준 밀크티 한번 먹어 마셔보겠습니다.
네.
음, 너무 맛있어요. <laughs> 그 흑설탕 맛이 약간 나는 것 같기도 하고, 제가 이번에는 한번 밑에 저어서 먹어볼게요. 저어서 드셔도 되고 그냥 드셔도 될 것 같아요. 음, 저으니까 우유 맛이 더 부드럽게 나니까 더 부드러운 맛으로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너무 맛있는데요? 혹시라도 조금 어려우시거나 그러실 수 있어도 포기하지 마시고 영상 다시 보시면서 꼭 한 번씩 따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꾸준히 참여하고 완성품 사진을 예쁘게 올려주신 분들에게는 저희가 상품도 드리니까 꼭 올려주세요.
네, 그럼 저희 마포보틀은 다음 주에도 찾아오겠습니다. 안녕.
안녕.